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경글로벌마켓 김종학 뉴욕특파원입니다. 오늘장 10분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지수 전체적인 흐름들 계속해서 랠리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더운 여름 시원하게 날려주는 그런 지수들, 그래도 흐름들 나쁘지 않은 모습인데 S&P500 지수가 0.4% 올라서 6388.64 기록을 해주고 있고요. 나스닥도 0.24% 올라서 21,108.3입니다. 다우존스 지수도 0.47% 상승하면서 44,901.92, 그래도 전체적인 흐름들 잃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들이고요. 금값은 반면에 1% 정도 더 내려와서 트로이온스당 3,339달러 선, 국제유가도 1.45% 내려가면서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배럴당 65달러 선에서 거래됐습니다. 10년 만기 국채금리도 오늘 2.4bp가 더 내려가면서 4.384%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내구재 주문 데이터가 생각보다 아주 강하지는 않았었고, 다음 주 FOMC 이제 다가오다 보니까 이를 앞두고 시장이 조금은 금리를 미리 내려서, 물론 동결 가능성이 매우 높긴 하지만 반영하는 흐름들이 있습니다. 변동성 지수는 계속 내려가면서 3% 정도 내려간 14.93입니다. 그만큼 시장이 상당히 안정되어 있다라는 그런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달러 인덱스가 97.68, 0.31% 올랐는데 다만 주간으로 보면 상당히 좋지 않았던 한 주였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강한 달러를 좋아하지만 약한 달러가 훨씬 더 돈을 많이 벌게 해준다. 너무 달러가 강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 하는 그런 발언도 오늘 내놨는데 이런 것들이 내내 시장에 계속해서 영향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흐름들은 이렇게 이번 주는 거의 특별할 것 없이 대부분 무난한 하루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가 조금 방향을 잡지 못했었던 정도였고 오늘은 러셀 2000도 0.37% 이렇게 주말 앞두고 전체적인 흐름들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 다만 아쉽게도 암호화폐가 오늘은 조금 조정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24시간 기준으로 2% 가까이 빠지면서 11만 6천 달러 선이고요. 이더리움도 2% 정도 하락한 가격에 쉬어갑니다. 리플도 4%, 솔라나도 2% 정도 하락이고요. Heatmap으로 보면 전체적으로는 아주 강한 상승이 있었다라고 볼만한 종목은 오늘 테슬라 정도입니다. 테슬라가 캘리포니아에 관련한 자율주행 신청을 하고 운행을 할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 진위 여부 계속해서 논란이 있었지만 그래도 2%, 3% 정도 상승세에 이어주고 있고요. 팔란티어가 오늘 2.54% 올랐는데 미국 전체 20위 안에 들어가는 기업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AMD도 어제 리사수 발언 소화하면서 2%대, 다만 엔비디아는 조금 고점일까요? 0.14% 살짝 쉬어가면서 다시 한번 힘을 축적하는 모습입니다. 구글은 0.46% 어제 이어서 이틀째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은행주, 보험주, 그리고 오늘 특이하게 헬스케어 섹터가 아침에 좋지 않았다가 회복을 좀 많이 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방산 관련한 종목들도, 그리고 GE버노바, 이번 올해 들어서 트럼프 정부 수혜를 가장 많이 누린 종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에너지주는 유가 빠지면서 오늘 살짝 약한 모습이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림이 잡혀 있네요. 인텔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도 기자회견이 있었고, 그리고 골프 치러 가기 전에 여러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을 비롯한 관세 협상 팀이 이제 또 움직이고 있는데, 이번 주말 유럽연합과 담판이 있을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영국도 만날 예정인데, 유럽연합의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이 스코틀랜드를 찾아서 미국과 협상을 한다라고 합니다. 유럽연합은 15% 수준, 일본이 타결에 성공한 15%를 목표로 여러 대안들을 제시를 하고 있고, 만약에 미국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1,000억 유로에 달하는 보복안을 내놓고 준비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항공이나 의료기기, 복제약, 주류, 제조장비 이런 쪽에 대해서는 미국에 필요한 항목들은 양보할 걸로 보여집니다. 미국에서 가령 뭐 제조장비는 반도체 제조장비 ASML 당연히 들어갈 테고, 비만 치료제나 그리고 항공기 부품이나 항공 역시 중요한 것들이 엮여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미국 쪽에 양보를 해주고, 나머지 부분들을 반납하는 그런 형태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철강이나 알루미늄은 쿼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종 쿼터 이하는 낮은 관세를 주고, 초과하면 50%를 미국에 내는 그런 식으로 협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인데, 다만 자동차나 뭐 에너지나 최근 인공지능 관련한 이런 세부 사항들은 현재까지 공개된 것은 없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트럼프는 타결 가능성이 반반이다, 50대 50인데 낮을 수도 있고 뭐 협상은 잘 되고 있으니까 뭐 딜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모호하지만 어쨌든 반반 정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식으로 내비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 분석에 따르면 이번 GM이나 여러 기업들 실적을 봤을 때 올해 미국은 관세를 550억 달러를 추가로 징수받은 상태로 파악이 되고, 기업들이 현재까지는 이를 흡수하면서 소비자들에겐 전가하지 않고 있다. 하지만 이 관세가 최종적으로 타결됐을 때를 지켜봐야 된다. 이런 기사도 실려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 발언들이랑 어제까지 있었던 상황들 정리를 해보면 아무래도 연준에 대해서 트럼프가 계속해서 어제 압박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형식적으로는 공사 현장을 점검하는 것이었지만 제롬 파월 의장에게 금리를 내리도록 하는 그런 뉘앙스도 여러 차례 기자회견을 통해서도 또 바로 옆에 있는데도 금리 내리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도 했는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하트넷은 주말 보고서에서 트럼프는 금리 인하가 정말 필요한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대 네 번째로 연준을 방문한 대통령이 됐는데 굉장히 이례적이죠. 독립적인 기관인데 방문을 하면서 금리를 내릴 수 있다. 만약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현재 미국 정부는 GDP의 4% 달하는 이자 비용을 1조 달러 부담하고 있고 3% 정도 금리 인하가 실질적으로 재정 안정화에 기여를 할 수 있는 수준이다라는 게 하트넷의 분석입니다. 이에 따라서 만약에 금리를 내린다면 3%는 너무 큰 폭이기 때문에 마치 일본처럼 수익률 곡선을 단기나 뭐 장기 이렇게 나눠서 통제하는 방안을 가져올 수도 있다. 이건 물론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여러 가능성들을 시장에서는 이제 금리 인하 쪽으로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관련해서 몇 가지 더 체크해야 할 것은 엡스타인과 관련한 여러 폭로들이 월스트리트저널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소송을 하겠다 했지만 지금 주마다 하나씩 나오고 있는 상태고 2000년대 초반에 생일 파티에 갔을 때 당시, 그리고 당시 사진 중에는 뭐 빌 클린턴도 등장하고, 하지만 이런 것들은 트럼프는 답변을 회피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법무부 조사나 이런 것들도 현재까지는 모호합니다. 정확한 증거가 없지만 지지율을 잃을 수 있다라는 불안감이 트럼프나 공화당 쪽에 감돌고 있는 상태고요. 트럼프는 이 밖에 조금 더 보면 영국과 무역협상 세부사항을 이제 확정할 걸로 보여지고 8월 1일까지는 대부분 마무리 짓겠다라는 현재 구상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지표는 내구재 주문 데이터가 나왔는데 미국 경제가 조금 둔화되는 것인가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또 따져보면 자본 재출하는 증가했기 때문에 긍정적일 수도 있는 지표가 섞여 있습니다. 헤드라인으로 전체적으로 보면 전월 대비 9.3% 이렇게 확 감소한 게 눈에 띌 정도이고 지난 5월이 상당히 많이 증가했던 걸로 볼 수 있습니다. 항공기를 빼면 대신에 견조한 0.25% 잃어버리지 않고 상승세 지켜주는 모습인데 핵심 자본재 주문은 0.7% 감소였기 때문에 이것도 한쪽은 좋고 한쪽은 나쁘고 아직까지는 이 관세 영향으로 인해서 기업들의 투자나 이런 것들이 원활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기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기업 중에 인텔이 좀처럼 회복하지 못하는 게 오늘도 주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제 표면적으로 봤을 때 매출액은 시장 예상보다 꽤 괜찮았지만 역시 적자 구조 피하지 못한 상태였었고, 리프탄 최고 경영자의 얘기를 들어보면 대규모 투자가 이제는 무모한 상태다. 팻 겔싱어가 첨단 파운드리나 이런 것들을 구축하기 위해서 여러 투자들을 진행했던 것이 지금 고객도 없는데 이렇게 무모하게 할 일인가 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미 독일이나 폴란드는 중단했고 오하이오 공장도 보류하는 방안이 잡혀 있습니다. 14A로 1.4 나노급까지 첨단 기술을 선도하겠다라는 게 본래 구상이었는데 조건부로 고객이 있다면 도입을 할 그런 목표를 세우고 있고요. 대신에 비용 절감에 힘을 주면서 연말까지 7만 5천 명으로 전체 인력을 줄입니다. 지금 6월 기준으로 계산해도 20%나 줄여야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인텔이 살아날 기회가 조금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고요. 메타 플랫폼 오늘 직접적인 이슈는 아니지만 관련한 논쟁이 조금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동 관련한 콘텐츠들이 워낙에 유해한 콘텐츠가 돌기 때문에 관련한 연령 확인 책임을 앱스토어 운영사에게 넘기려고 여러 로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텍사스나 유타주에서는 관련 의무 법안이 이미 발의됐고 대법원에서도 관련 조치를 하도록 하고 있는데 애플이나 구글에 서로 압박을 넣고 있는 상태여서 이것도 책임 여부 막판까지 좀 변수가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블룸버그가 보도한 것 중에 삼성이 인공지능 관련해서 오픈AI와 퍼플렉시티와 협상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있어서 인공지능 투자 참고하실 분들은 메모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센티니라고 하는 보험 관련한 회사가 있는데 오늘 매출액은 좋았지만 조정 주당 순이익이 16센트 적자였습니다. 예상 23센트보다 훨씬 낮은 그런 기록이었었고요. 건강보험에 들어가는 의료비 비용 비중은 93%까지 들어가면서 비용 부담이 크게 늘었고 전체적으로 메디케어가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바마케어로 불리는 이런 민간 개인 관련한 보험 관련 지원들이 비용 부담으로 나타나면서 수익을 갉아먹었다라는 설명입니다. 연간 주당 순이익도 이에 따라서 기존 7.25달러 받던 것을 1.75달러까지 확 낮췄는데 이 때문에 주가가 잠깐 내렸다가 사라 런던 최고 경영자가 회복 방안이 명확하고 우리가 방법을 내년엔 되돌려 놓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장이 그래도 다시 돌아서서 6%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나 이런 종목들도 다음 주 실적이 있기 때문에 좀 주춤했다가 회복한 흐름들이 똑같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미 연방통신위원회가 스카이댄스와 파라마운트 글로벌의 합병을 승인했습니다. 80억 달러 규모로 합병할 수 있도록 하면서 이 미디어 시장에 한 번 더 격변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알파벳은 서비스나우하고 5년 단위 클라우드 계약에 성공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도 실적도 괜찮았고 0.53% 올랐는데 세일즈포스나 오픈AI가 한 곳에만 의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AWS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닌 알파벳의 클라우드 서비스로 옮겨가고 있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뉴몬트도 실적 이후에 오늘 거의 7% 가까이 강세를 보였는데 금값이 워낙에 고공행진 여전히 하고 있다 보니까 2분기 매출액이 53억 2천만 달러 시장 컨센서스 넘어졌고요. 조정 주당 순이익도 1달러 43센트. 금을 생산할 때 들어가는 여러 비용들을 포괄적 비용으로 계산을 하는데 온스당 1,593달러를 기록했고 전분기보다 4% 감소하면서 시장에서는 비용 절감이 크게 이루어졌다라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힘스앤허스가 오늘 주가가 크게 변동이 있었습니다. 리처드 허드슨 하원 의원을 비롯한 의회 80명의 의원들이 미 FDA에 서한을 보내서 GLP-1 계열의 체중 감량 치료제 복제약을 불법적으로 복제한 것을 팔지 못하도록 단속해라 라는 서한을 보냈고 이달 말까지 답을 달라라고 한 상황입니다. 중국에서 넘어온 약물이나 불법 조제 약물들이 해당이 되고 이 때문에 힘스앤허스 같이 이렇게 약국의 개념을 온라인으로 옮겨온 회사들 표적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신에 수혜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일라이릴리는 0.9% 오늘 상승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0.14% 내렸는데 어제 올인 팟캐스트 출연진들과 함께 포럼에서 한 발언들이 조금 인상적이어서 가져왔습니다. 전 직원들이 인공지능을 일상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인공지능이 일자리나 엔지니어들 자리를 빼앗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일자리를 더 늘리고 있다. 안 쓰게 된다면 오히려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일자리를 잃을 수밖에 없다. 오히려 더 써라라는 거고, 그리고 엔비디아 제품들 가운데 호퍼 아키텍처 기반의 GPU도 중고 가치가 2년 차에 한 절반 정도 줄어들지만 쿠다 생태계 때문에 그 가치가 여전히 유지가 될 수 있는 상태이고, 인공지능이 지속적으로 여러 인프라에 이제 심어지게 되면 지속적으로 여러 생산을 할 수 있고 일종 공장 개념으로 인프라를 확충하는 국가 단위의 투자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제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정부와 이제 점점 밀착을 하고 있어서 트럼프가 미국을 다시 산업화하는데 지원을 해야 되고 매우 좋은 비전이다. 그리고 중국이 따라오고 있지만 중국의 딥시크나 이런 인공지능 연구소들의 모델들이 결국 이 미국 기술을 위해서 엔비디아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작동하기 때문에 미국이 우위에 있는 시장이다라는 자신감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실적까지 반영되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주는 이제 7월 마지막 주 들어갑니다. 정말 빅 이벤트가 많은 한 주가 되겠고요. 월요일엔 5월 만기, 5년 만기, 2년 만기 국채경매 있고요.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케이던스 디자인, 뉴코어 실적 있습니다. 화요일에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심리지수 그리고 구인이직 보고서 체크할 만한 하루가 되겠고요. 그리고 실적으로 워낙 많아서 두 페이지로 나눴는데 이날 실적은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실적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 많이 투자했기 때문에. 그리고 스포티파이, 소파이, 페이팔, 마감 후에는 비자와 스타벅스 실적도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7월 마지막 주 또 수요일에 넘어가면 유로존 GDP도 나오고요. 미국의 2분기 GDP도 한 번 더 나옵니다. ADP 민간 성장 보고서, 민간 고용 보고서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보고서지만 가장 큰 이벤트는 오후에 나옵니다. 바로 오후에 FOMC 기자회견, 동결이지만 9월에 내릴 수 있는지 힌트 찾아보는 날이 되겠고요. 실적은 알트리아, GE 헬스케어, 버티브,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 빅테크들이 이제 슬슬 나옵니다. 퀄컴과 ARM까지 확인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다음날로 넘어가면 굉장히 많네요. 중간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매주 나오지만 이것보다 마감 후에 애플, 아마존 실적이 나옵니다. 스트래티지와 코인베이스, 많이들 관심 있는 종목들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건 길어서 좀 지워야겠네요. 네, 이날도 이렇게 보시는 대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도 미국의 비농업 고용 보고서가 나옵니다. 지표도 워낙 크고 엑슨모빌, 쉐브론, 그리고 제가 일단 다음 주까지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10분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주 주말 쉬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